자, 삼 번 문제도 소재 괜찮아. 삼 번 문제 소재 괜찮은데 한번 순서 배열 문제니까 보자고. 자, 작가의 작가의 의도에 관한 어떤 쟁점들은 자, 전형적인 사례라고 했어. Decoding. Decoding이 뭐야? 코드가 암호라는 뜻이 있어. Decode가 되면 해독하다, 독해하다야. 그러니까 작가의 의도를 작가의 의도에 관한 여러 가지 어떤 논쟁들이나 쟁점들은 바로 우리가 어떤 작품을 해독하고 독해하는데 전형적인 사례라고 얘기했어. 그럼 작가의 의도와 의도에 대한 어떤 해독이 글의 소재 주제가 되는 거지. 자, one may, 이때 may가 예시의 역할을 담당을 해. 그치? 사람들은 어떤 가정을 해볼 수 있냐면 텍스트가 conceal, 감추는 거야. 뭐를? 메시지를 메시지를 감추고 있다고 가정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and 다음에 that절이 두 번째 나왔지? 자, 작가의 의도라는 것은 따라서 암호야. 작가가 자신의 메시지를 감추면 작가의 의도는 암호가 되고 according which, 이거 아주 드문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야. 응? 이때 which의 선행사가 누가 돼야 돼? 코드가 돼야 되지. 구문독해야. 그치? 그 코드에 따라서 텍스트는 반드시 이해되어져야 된다고 일반적으로 가정하고 전제하고 있다는 거지. 작가의 의도에 맞게 작품을 이해하고 파악할 줄 알아야 되는 거. 이거 너희들이 문학 시간에 맨날 하는 거잖아. 국어 시간에. 오케이? 자, 그러면 자, 봐봐. A번에 clearly 강조의 부사고 주제문과 결합할 때도 있고 자, 강조의 부사야. This가 있어. 명백히 이것은 paradoxical notion, notion, 개념관념 생각이지. 모순적이고 역설적인 개념이라고 얘기했어. 너무 빠르지? 역접은 역접인데 너무 빨라. 그 다음에 C로, 자, C도 봐봐. 몇몇 사람들은 turn from A to B 구조가 보여?
네.
그치? 자, 잠깐만. Depend on, rely on, count on, turn to, resort to, turn to, resort to. 이때 turn to가 의지 의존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뭐도 있어? 방향을 돌리다, 페이지를 넘기다라는 뜻도 있어. 어? 자, 몇몇 사람들은 이것도 좀 너무 빠르지. 자, if가 예시야. 응? May보다 좀 더 구체적인 예시로 들어가니까 the text가 보이지. 정관사 the에다 세모쳐. 그 텍스트가 의도적으로 암호화됐다면, 작가가 어떤 의도를 갖고 자신의 의도를 감추었다면, then 그럴 경우 작가가 testimony, testimony가 증언인데 이때 증언이라는 건 작품 속에서 나타난 작가의 어떤 본래적인 진술이야.
작가의, 그러니까 소설 같은 경우 어떤 한 줄을 놓으면서 여기에 작가 의도가 드러났다고 얘기한단 말이야. 자, 그 작가의 진술, 여기는 증언이라고 해도 되고 진술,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그것은 아마 그 작품, 작가의 의도를 판독하고 해독하는 데서 최고의 원천이나 자원이 될 거야. 자, 여기서는 이항 대립이 나와. 어떤 이항 대립이 나와? 응? 자, 여기는 지금 이 색깔로 바꾸자. 응? 이 색깔로 바꾸자. 의도적으로 어떤 의도를 숨겨놨어. 만약에 어떤 사람이, 어떤 막연한 독자가 non-intentional coding을 썼지. intentional과 non-intentional 반의어 관계지. 대조 추론이 만들어지고, 자, 이항 대립이 만들어진 거야. 만약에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 그 작품의 경우는 의도하지 않게 작가가 어떤 암호를 감추었다고 믿고 있다면 사람들은 turn to, 이때 turn to가 의지 의존하다지. 그렇지? 다른 원천에, 다른 자원에, 다른 것에 기반을 해야 돼. 다른 자원에 기반해야 된다고 했어. 뭐 하기 위해서? 그 작가의 진정한 의도. 어? 작가는 실제로 의도하지 않았는데 작가가 이 작품에서 원래 의도한 게 아니, 원래 의도가 있겠지. 근데 작가가 본의 아니게 진짜 의도한 것들이 딴 것들이 감춰질 수 있는 그러한 또 다른 의도를 해독하기 위해서는 다른 원천, 즉 작가의 말이 아닌, 작가의 증언이 아닌 다른 데서 찾아야 된다는 거야. 근데 문제는 봐봐. 선생님은 여기서 얘가 딱 들어오는 거야. 명백히 이것은 역설적인 개념이라고 했어. 그러면서 뭐가? 의도하지 않은 의도지. 그거를 진정한 의도라고 했던 거지. 응? 작가가 무심결에 실제로 작가 사, 사, 작가가 살아있을 때와 사후에 있을 때 어떤 시나 소설에 대한 평가가, 문단의 평가가 달라지는 경우가 있어. 살아있을 때는 이 사람도 모르게 글을 쓴 거야. 어? 했는데 살아있을 때는 이 문장의 의미에 대해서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았는데 죽고 나서 보니까, 응? 이 사람이 이 문장을 집어넣은 게 나름의 의도가 있었을 거라고. 그리고 이 작품을 다른 식의 의도로 작가의 해석과는 다른, 작가의 해석과 다른, 작가의 원래 의도와 다른 다른 식으로 작품이 재해석되는 경우가 있어. 자, 봐봐. 얘가 얘를 받아넘기지. 보여? 얘가 얘를 받아넘기는 게 보였어야 된다는 거야. 그치? 자, 이것은 역설적인 말이야. 의도하지 않은 의도라는 말. 이해돼? 의도하지 않은. 어? 작품을 쓸 때 그걸 생각하지 않았겠지만 나중에 독자들이 파악한 또 다른 감추어진 의도가 있는 거. 즉, 의도하지 않는 의도라는 것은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entity, 실체야. 그러나 꺾어버렸지? 꺾어버렸지? 그러나 응?
Since가 부사절이지. 감춰져 있고 unaware. 이때 unaware는 작가조차도 깨닫지 못한 어떤 동기들은 동기들은 자, under category author intention, 작가의 의도라는 어떤 범주에서 문학에서는 고려되어지고 있는 거야. 왜냐면 살아있을 때와 사후의 평가가 다르다라고 했지, 내가. 그치? 자, 쉽게 얘기하면 이거는 내가 작품으로 얘기하기보다 고흐를 경우 생각하면 돼. 고흐는 살아생전에서 그림이 팔렸어? 어? 안 팔린 거야. 그러니까 살아있을 때의 작품의 의도가 인정받지 못하고 나중에 고흐가 죽고 난 뒤에 더 많은 의도들을 사람들이 생각하지. 그치? 자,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작가의 의도라는 범주하에서 문학 속에서는 깨닫지 못한, 작가 본인이 깨닫지 못한 감추어진 어떤 동기들을 고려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역설적인 표현은 이때 functional, 이때 functional killer야. 선생님이 이것 때문에 이거 별표 다섯 개 준 거야. 네 개 준 거야. 기능적이다. 실제로 존재한다야. 기능적이라는 것은 작동한다야. 어? 자, 따라서 이런 역설적이고 모순적인 어떤 표현이 실제로 문학과 예술을 다룰 때는 functionally 작동되어지고 있다야. 어? 기능적이다라고 번역하면 안 돼. 어? 이비에스가 어떻게 번역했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몇몇 사람들은 작가의 의도에서 어디로 가? 문화적인 의도. 그 사람이 살았던 시대에서 이 사람이 이 어휘를 선택한 이유가 작가의 본래, 작가가 의도했던 의도와 다른 재해석이 되는 거야. 어? 자, 개인적인 접근이 아니지. 작품 내적인 접근이 아니지. 자, 너희들 봐봐. 국어 시간에 어떤 작품에 대해서 그 사람이 살았던 시대에 대해서 설명 나오지. 문학할 때 꼭 하지. 왜? 작가의 본래 의도, 작품 속에 그 사람이 전달했던 의도 말고 그 시대를 함축하고 있는 메시지가 들어간다고 보는 거야. 자, 개인적인 거에서 사회적 문화적 차원으로 확대되고 있지. 그치? 문화적인 의도로 방향을 돌리거나 심지어 독자들의 의도, 그 시대 또는 그 사후 세대에 이 작품을 읽었던 사람들은 이거를 재해석한 거야. 응? 홍길동 같은 게 그런 거지. 어? 아, 잠깐만, 누구냐? 그 허난 어떤 여, 중세 시대 때 십칠, 십팔 세기 여성 작가 하나가 있지 않냐? 그 사람이 남긴 작품이 있지 않아? 여성 허난설헌.
허난설헌.
그러면 이거를 그 허난설헌의 작품이 나중에 재해석되는 거야. 여성으로서 어? 그 사람의 작품을 읽었던 독자들은 어떤 식의 반응을 보였고 그 이후 그게 재해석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심지어 독자들의 아니 독자들이 무슨 의도가 있어. 독자들이 책을 읽은 사람들의 의도까지도 방향을 돌리는 거야. 자, 문제. 따라서 누구의 의도냐는 문제는 a matter of norm. 자, 어떤 이때 norm이 뭐야?
문학을 어떤 시- 문학이나 문학 해석에 대한 규범을 규범에 관한 문제이고 문학이 어떤 가치가 있느냐에 관한 문제고 관심의 문제야. 그다음 자, 그렇다. 그러나 활동도 이때 at은 역접이면서도 역접 같지도 않지. 응? 화- 자, 활동의 경우도 마찬가지야. 의도를 드러내고 폭로하는 것이 바로 작품을 해독하는 것의 objective. 명사로 objective가 뭐라고 했어? 목표, 목적이라고 했지. 중요 단어들이 여러 개 나온단 말이야. 어? 그리고 국어 시간에 내 너희들이 배웠던 작품에 대한 접근 방법. 어? 그러니까 문학 작품 해설하는 법, 뭐 해독하는 방법 그런 거 참고서 같은 데 써져 있는 내용이 여기 나온 거야. 오케이? 요거 요 계열도 출제 가능성이 있는 코드라고 나는 보는 거야. 응?